안녕하세요. 의령촌놈입니다. 4월부터 경찰에서 집중 단속하는 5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모르시면 과태료나 범칙금을 많이 낼 수 있습니다. 경찰에서는 최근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저번 달 3월까지는 계도기간이어서 단속만 하고 있을 뿐 실제로 범칙금을 물리지는 않았습니다. 현 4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을 합니다. 국민들은 이런 제도들이 바뀌었는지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전국 시내 주요 도로와 이면도로가 5030 제한속도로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60km, 70km 이상 달릴 수 있는 도로들이 많았는데 이제부터는 시내 주요 도로에서는 시속 50km, 이면도로에서는 시속 30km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요즘 나온 신차 하이브리드 차량, 전기차 보시면 엑셀만 밟으면 엄청 잘 나갑니다. 시내도로 주행 시 특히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안전속도 5030이라는 정책입니다. 4월부터는 계도기간이 끝나고 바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 시내 주요도로 최고속도는 이제 50km, 시내 이면도로는 최고속도 30km입니다. 5030 제한속도를 위반하면 범칙금을 바로 부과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아는 운전자들이 적음으로 정책이 시행되면 이후에 제한속도 위반에 따른 범칙금을 엄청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운전자들이 많은 반발이 있을 것 같은데요. 속도 위반으로 범칙금을 내야 하는데 범칙금을 내지 않으면 추가 과태료가 나올 수도 있으므로 잘 숙지하시고 시내도로와 이면도로에서 제한속도를 잘 지켜서 주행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암행 순찰 단속이 시행됩니다. 지금까지는 전국적으로 주요 고속도로 위주로만 암행 순찰을 경찰이 해왔습니다. 이 암행 순찰이라는 것이 경찰차가 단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차량과 같은 차량을 경찰이 타고 다니면서 단속을 하는 내용입니다. 4월부터는 전국적으로 24시간 일반 차량을 탑승한 경찰이 순찰을 하면서 난폭운전, 보복운전, 가속운전 또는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단속하는 암행순찰차를 운영합니다. 암행순찰차는 교통순찰차와는 다르게 일반 승용차와 똑같기 때문에 교통경찰이 단속한다라고 생각을 못해서 단속되는 사례가 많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난폭한 운전이나 보복운전 그리고 가속운전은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통경찰이 없거나 또는 무인 단속 장비가 없는 장소에서도 암행 순찰차가 운행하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교통법규를 잘 준수해야 하겠습니다. 저번 3월까지는 계도기간이었습니다만 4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은 계도가 아니라 바로 범칙금 또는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정부와 경찰에서는 2016년부터 고속도로의 암행순찰차가 도입된 이후에 고속도로 사망사고가 전국적으로 약 20% 정도 줄었다고 합니다. 이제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에서도 단속을 하므로 운전자들이 교통법규를 잘 준수해야만 하겠습니다. 이 내용 역시 운전자들이 아직까지는 알고 있는 분들이 적어서 많은 반발이 생길 수 있고 도로에서 암행순찰차를 탄 경찰들과 실랑이를 벌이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차를 세우라고 하거나 사진을 찍는다면 엄청 놀랄 것 같습니다. 교통법규 잘 지켜서 아까운 돈 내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어디서건 24시간 암행순찰 단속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해 두셨으면 하겠습니다. 세 번째, 3월, 4월 스쿨존 불법 주정차 단속 집중 단속을 합니다. 스쿨존에 대해 불법 주정차 단속을 3월, 4월 집중적으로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정부와 경찰에서는 어린이들이 최근 개학을 하고 등교를 하고 있는데 안전한 통학로를 확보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어린이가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해 불법 주정차를 집중적으로 단속하겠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잠시 정차하고 가는 것은 괜찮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일반 승용차로 스쿨존 정차하여 아이를 내려주는 행동도 할 수 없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차량이 정차하는 것도 정해져 있고 정차할 수 있는 차량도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 차량은 주차도 안 되지만 정차 자체도 안 됩니다. 어린이들이 가장 많이 하교하는 시간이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인데요. 이 시간에 어린이들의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하교 시 학교로부터 해방되었다고 느끼고 공부 시간이 끝났다고 생각하면서 방향을 가리지 않고 도로에서 튀어나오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집중적으로 단속하는 내용을 기억해야 하겠고, 초중고 학교 근처에서는 정말 서행해야 하고 주정차 시에도 카메라가 있는지 잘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나간다면 이때는 정말 규정속도를 확실하게 지키고 또 여기에서 잠시 정차하는 것도 불법이라는 인식을 하고 운전을 해야만 하겠습니다.
5월 11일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불법 주정차 범칙금이나 과태료가 일반 도로의 2배에서 3배로 인상이 됩니다. 과거에는 8만원에서 9만원 정도의 범칙금이나 과태료를 내었다면 이제부터는 12만원에서 13만원 정도로 인상되고 8월부터는 이 보호구역 내에서 경찰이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단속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민들이 사진을 찍어서 신고해도 되는 주민신고제가 도입되는데 2시에서 4시 사이에 스쿨존을 지나가신다면 불법 주정차 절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넷째, 전동 킥보드 관련 도로교통법 개정입니다. 기존에는 만 13세라면 누구나 탈 수 있었던 것을 만 16세 이상 원동기 면허 소지자만 운전할 수 있게 바뀝니다. 또한 안전모를 착용해야 하며 동승자 탑승 시 운전이 불가능하고 음주 측정 거부 시 원동기 면허가 취소됩니다. 이를 어길 시 범칙금, 과태료 최대 20만원을 부과를 합니다. 전동 킥보드 사건 사고가 많더니 기어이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를 어길 시 범칙금, 과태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만원에다가 부과되죠. 분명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급감할 텐데 그럼 이미 운행 중인 수많은 전동 킥보드 사용자와 시내 곳곳에 정박되어 있는 전동 킥보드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국민들의 소중한 혈세 아닌가요? 장기적인 안목과 플랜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정확히는 6월부터 시행인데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4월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흔히 말하는 임대차 3법의 마지막 활용 점정을 찍는 정책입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전월세 계약사항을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집주인이나 세입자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계약 내용을 신고하는 제도인데요. 제때 신고하지 않거나 거짓 신고하게 되면 각각 100만원에서 500만원의 벌금을 내어야 합니다. 실거래가를 신고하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세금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고 공시가격 인상에 상당한 영향을 줄 거라 예상됩니다. 세입자들은 임차인의 권리가 공고해지고 정부는 또 다른 세수 확보를 할 수 있어 집주인만 빼고는 모두 윈윈하는 정책이 되겠습니다. 다만 임대인의 부담이 올라간다면 그 부담을 세입자에게 전가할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고정으로 지출되는 세금이 생긴 만큼 전세 보증금이 오르거나 월세가 인상되는 등 세입자들을 한층 더 궁지로 모는 정책이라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2021년 4월부터 바뀌는 정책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달부터 바뀌는 정책에 대해 여러분 모두 잘 대비하셔서 과태료나 범칙금 등을 맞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의 공감의 버튼을 한번 꼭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